top을 둘이 보내,
라인 어떻게 된 거야?
야, 라인 어떻게 정해? 라인 뭐야?
top 둘이 보내.
잠깐만.
야, 잠깐만.
다.
석규야, 너 어디 갈 거야?
나 남는 데 감.
석규 원딜 보내면 돼.
양석이랑 같은 라인 쓰고 싫어.
와, 너 말 그렇게 하냐? 너 종현이 싫어.
난 니 존나 싫어, 석규야. 석규야, 쓰레쉬인데 잘 맞아? 레나타 하잖아. 아무나 해. 너 잘하는 거야 해. 맞춰줄게.
아, 다 잘하는데.
아!
다
이거 건드리면은 징크스나 카이사벨 하는 게 좀.
비원딜이던데? 원딜 할 줄 아는 애가 없던데?
아, 그래? 그럼 아무거나 해, 그러면 그냥.
아펠 밴할까 그럼 그냥?
그럼 앞에 밴해.
앞에 원챔이 있어가지고 한 명.
아펠 잘하던데?
아, 뭐 씨발 다 원챔이래.
<laughs>
두시면
석규야, 진짜 사거리를 죽여 놓을까 그냥?
야, 큰일 났다. 쟤 세나 할 생각하고.
<laughs> 아, 뭐 해줘, 뭐 해줘.
세나?
딱 말해, 딱 말해, 얘들아. 아, 나 진짜 사람만 믿어주면 안 되냐?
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난 종현이 믿어. 난 안 믿은 적이 없어.
일단 아이번 여기 있었다.
오, 이 친구, 씨.
피했죠?
그랩각 좀 매서운데?
피한 거죠?
조이 위로 올라간다.
응, 뺄게, 뺄게.
안녕하세요.
야, 그리고 제 경험치 개못 먹었어, 나 때문에.
나이스.
괜찮은 듯?
내가 뒤에서 맞을게.
어, 살짝 봐줘. 존나 유리함.
어, 형이야.
어, 형이야.
해도 되지 않아?
될 것 같긴 해. 아, 한 대 더 걸었다? 이거 다이브다.
얘네 뒤졌어.
얘 근데 스펠 있어. 얘 스펠 있어.
얘네 뒤졌어. 걱정하지 마.
어, 뭐야. 우리가 딴 놈. 나이스!
<laughs>
오, 씨발. 야, 이거 왜 여기 있냐, 얘? 와, 얘 왜 여기 있냐? 아, 나 죽여놔야겠네, 이거. 안 되겠네. 와, 이 친구.
아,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아이스 한종연.
형이야?
아이, 씨발, 너 뭐 쳐다보냐, 왜?
그니까, 야, 조져, 씨.
왜? 왜?
대맛이야! 아, 까비. 아, 그만, 그만, 그만.
야, 그거 뜯어. 야, 저거 하나만 뜯어. 빼자.
조이가 안 보이거든.
나?
조이가 안 보여서 나도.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야, 가.
개웃기네, 이거 그냥.
형이야? 아이번 여기?
나 텔 있긴 해. 나 텔 있어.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어, 형이야.
얘네 데이지 없어, 얘네 데이지 있어. 나 이소 봐, 이소 봐. 좋아, 이거? 존나 좋아? 개 좋아? 진국이야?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이스.
야, 용하자, 이거리면. bottom 밀었어, bottom 밀었어.
케리아도 아무리 잘해도 이건 없으셨는데.
어, 형이야? 공 필요하면 좋아주세요, 종현만 몇 초?
파니씨, 아이, 나이스! 아, 이게 세나지.
와, 세나.
이거 전령을, 구나.
아! 어. 나 힐 있어. 나가면 돼?
어우, 씨, 왜 이래, 이거.
아, 상대 그게 좀 거세다.
야, 다 뺐다, 야, 다 뺐다, 다 뺐다, 다 뺐다, 다 뺐다. 형이야!
아니, 어, 형이야, 기절이잖아.
알려줘!
야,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좆됐다. 잡아, 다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형이야, 어, 형이야.
아, 형이야, 형이야. 어, 형이야. 각 별로 안 예쁘긴 해.
지금인데?
아, 잠깐만, 나 궁 안 눌려, 궁 안 눌려. 아, 나 궁 안 눌렸어. 미안하다. 아, 이거 시시기.
이거 빼자, 이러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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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랬대요.
야, 인간와드 류준이 가봐.
아, 가래, 가래.
쉴드, 쉴드, 쉴드.
아니, 근데 가래. 어, 야, 이거 됐다.
너 이 스킬 있잖아.
야, 이거 수면 뚫렸다. 수면 뚫렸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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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좋아, 존나, 존나 좋아, 존나 좋아. 각 존나 좋아, 각 존나 좋아. 징크스 봐야 돼, 징크스 봐야 돼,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이.
징크스 속봐, 징크스 속봐.
이거 한 번에. 야, 지금, 지금, 지금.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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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형이야! 바로 촥! 뚝, 뚝, 사거리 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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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 왜 안 가, 얘 왜?
이거 안 가.
아, 씨, 아무것도 안 보이네.
플래시 뺐어, 플래시.
헤드샷, 빡! 오, 뭐야?
뭐야?
민국이야, 아주 그냥 형이야, 얘들아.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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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
야, 이거 그냥 bottom 뚫어, bottom 뚫어.
맞아. 근데 어제 뭐 준이 못했어?
어, 개 못했대.
<laughs> 짭다.
와, 얘랑.
어, 레라, 야, 넌 뒤졌다.
성규함이 없다면 망난일
자네 스킨 주네. 황혼의 우주자야.
그 왠 줄 알아요?
에다.
구마시 우승해서 그래요.
센터 스킨도 주더만.
아, 맞아. 그 왠 줄 알아요? 캐리아가 우승해서 그래요.
페이커드 스킨 뭐 쓰냐?
씨발, 야, 나 안해, 게임. 나 안해. 야, 유미 어딨어, 씨. 안해, 포기 선언. 야, 알아서 해라. 야, 서포카는 박아버려야겠다, 이거 그냥 개 같은 거. 아, 근데 우리 조합 존나 좋은데? 여기서 레나타까지 들어가고, 우주 뭐 할 거야?
딱 샤코.
아, 존망했네.
<laughs>
아, 진짜 저거 마코 아니고, 다른 거였으면 진짜 밴 픽 존나 좋아하는데, 우리.
아이, 도구 새끼 저거.
한 개 먹어볼래? 어?
이게 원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어! 이게 뭐해?
나타 믿을게.
12거냐? 야, 너 무리야, 그거. 우주, 너 무리야, 그거.
나 개세, 나 개세, 개세, 나 개세.
안 나나?
나 세서 한 거야, 나 세서 한 거야.
나,
나 개세지.
광란! 저기 안 죽어? 아, 저기 안 죽네.
어.
아씨. 뻔해요.
안녕. 히히. 아이, 씨발요.
어우.
그거 공포인데.
이거 광란인데!
공포인데.
이거 광란인데! 다음에 이거 주면, 아우.
어, 저거 못 잡냐?
아니, 씨.
아, 어차피 저 오래 하나.
죽는 것 같은 개추. 아, 야, 또 왔다!
잃어버리기.
광란 대박 터졌는데, 형들!
미니 캐리어 뭐야, 미니 캐리어.
형들 어떤데, 형들 어떤데, 형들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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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바론! 아, 님들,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그 DRX 있었는데, 젠장.
응, 그딴 거 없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영롱하다, 야.
공포.
어, 형이야?
어.
잘 끈다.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가도 돼? 어, 진국이야?
쉣. 아, 씨, 돈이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이게 칼 잡아야 돼, 칼 사용 돼, 칼 사용 돼, 칼 사용 돼?
아, 스파 안 걸렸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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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아무것도 못했어. 아, 씨.
어, 카메라 써?
형, 형, 쟤야, 형, 쟤야, 형, 쟤야.
형, 쟤야, 쟤, W야? 어, 형이야?
얘는 거의 나.
갈게.
오.
와!
아, 다 묶었어.
Holy shit! This is Renata, man! W, 아까 나 W 써줄걸, 까비.
아, 돈이야. 결국
나이스! 아, GG!
이제
세게 당할까? 살짝 안전빵으로 할까?
어?
세게 가죠. 뭐, 완전 많이 어딨어, 우리.
세게?
PC 맞.
어?
오케이, 보내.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먹을게, 그냥?
가죠? 나이스.
와, 진짜 미쳤다. 제우스, 김우주.
하, 나오, 나오.
하, 나 캐리야?
하하, 나 눌러.
예? 오빠 던지란 소린가요?
입술 변형이네.
한번.
샤! 어우, 야무져요.
투지.
아, 너 Q 한 번 싸!
왜 저러냐.
아니냐?
야무져요!
야, 이.
좀 과감하긴 한데.
안 물리신다. 오, 이거 왜 맞아, 이거를.
럭스 왔어, 괜찮아? 아, 까비. 이거 나 말했다.
W 풀 쓴다, 얘.
성격 잘 빠는데?
씨발.
아, 궁이 없어. 궁 써주고 싶어도.
나도 살만은 해?
야, 24초 동안 뻐겨봐. 그럼 궁 써줘.
나도 가는 중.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캐리 아니야?
어, 캐리야, 맞아.
어, 형이야!
형이야.
조심, 나 못 빠진다, 나 못 빠진다.
아니.
야, 야. 내 쪽으로 빼, 내 쪽으로 빼, 내 쪽으로 빼. 뺄 수 있어? 아이, 개새끼. 그렇게 지금 와드 지금 다 깔려있는 지금 나 무리하는 거 맞아? 아, 아닌 거 같은데. 나 진짜, 나 또 죽이면 나 진짜 한빛 들어간다. 너 강찬반 메타 알아? 근데 아까 누가 하지 말라 했냐? 따봉?
네 얼굴.
네 얼굴? 오케이. 어, 깜짝아, 씨발, 블루. 아, 진짜. 야, 빼라, 왜 글로 가? 야, 그거 피하고 있어.
아, 얘들아, 따로 놓으면 안 된다. 야, 이거 발언이다.
보면 이득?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야, 못 친다. 나이스. 야, 이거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이거. 나이스. 와, 전차례! 전차례! 기분 좋아! 맞다. 여기 있다. 잠깐만. 저거 먹고 티봉 떠먹으면 저 형 개빡칠 거 아니야.
바로 하자. <laughs> 바로 하자.
바로 바로.
어, 형이야.
아, 형이야.
어, 형이야.
아, 나이스, 형이야.
노플러스 상어.
<laughs>
<laughs> 깔끔하다, 3대 떠.
언제 했어?
좋았다, 좋았다, 형들.
나이스.